안녕하세요, 용하. 아이엠펫 열여섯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사연 주인공은 코비코비 초코비님의 코비. 저는 강아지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초보 집사입니다. 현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어린 시절 열 살쯤에 강아지를 처음 키워본 이후로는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답니다. 이유는 여동생이 강아지 알레르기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강아지를 너무나도 좋아했지만 이십 년 동안 키우질 못하였답니다. 언젠가 독립을 하게 되면 반드시 강아지를 키울 거라 다짐했죠. 시간이 흘러 결혼을 하면서 마침내 독립하게 되었답니다. 강아지를 키울 기회는 생겼지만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 부부는 너무 바빠서 키울 자신감이 없어 망설였어요. 저희가 아이가 없는 부부라 집에 들어오면 적막한 날들이 자주 있었답니다. 그러다 최근 들어 와이프한테 강아지 입양을 허락받고 강아지 분양소를 찾아가 코비를 보게 되었죠. 코비를 처음 본 순간 검정 포메의 눈 주위가 회색이 너무 특이하고 매력이 넘쳤답니다. 입양에 대해 엄청 망설이는 순간 코비의 생일을 보고 바로 입양을 했답니다. 바로 코비의 생일이 오월 이일, 저희 결혼기념일이 오월 이일이었거든요. 코비와의 만남이 운명적이라 느껴졌고 신기하고 해서 코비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직 왕초보 집사들이지만 코비만큼은 행복하게 키우겠다는 다짐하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비가 온 뒤로는 집안이 너무 활력적이고 항상 웃게 되고 머릿속에 온통 코비 생각만 하게 되는 너무 행복한 집사입니다. 여기까지 사연이었습니다. 사연자분 머릿속에 온통 코비 생각뿐이라는데 사랑하는 와이프 생각도 자주 해주세요. 섭섭해 하시겠어요? 농담인 거 아시죠? 코비의 생일과 사연자분의 결혼 날짜가 같다니 운명적인 만남이 여기도 있었네요. 우리 사연자분과 코비의 운명적인 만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지내면서 이전보다 활력적이고 웃게 된다는 부분에 현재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집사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코비와 운명적인 만남을 사연으로 보내주신 코비코비 초코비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유튜브 대박나시고 코비와 사연자 부부님들 모두 행복하세요. 아이엠펫 사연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반려동물과의 행복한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아이엠펫 열일곱 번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